후수기마와 선수기마의 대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농포를 합니다. 지금은 못 잡지만 상이 이렇게 들어오면 잡을 수 있습니다. 병. 상이 그냥 올라가서 주고요. 상이 잡고 졸이 상을 잡으면요, 포가 돌아갈 수가 없기 때문에 마가 잡습니다. 마가 올라가고 병을 열고 차를 달라 그래서 병으로 막고요. 다시 피하고 피하고요. 상이 올라가서 졸을 달라고 합니다. 상으로 공격하고 마가 올라가고요. 포가 뒤로 가고 대차를 요구해서 하고 마가 여기 있는 거를 놓쳤습니다. 그래서 마가 잡히고 포가 돌아오고요. 포가 돌아오고 포가 돌아오고 수비를 합니다. 밀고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병으로 붙여주고 잡고요. 차가 갑니다. 이제 상이 못 움직이죠. 상이어서 마마 달라고 했는데 하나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차가 올라가고 마가 가고 포가 가서 치겠다. 마가 내려옵니다. 차가 와서 이제 칠 수 있습니다. 마가 가서 막아주고요. 왕을 옆으로 합니다. 사실 이 모양에서 상장을 부르면은 이렇게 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걸 하진 않았고요. 차가 올라가고 왕이 옆으로 해줍니다. 이 모양에서 마가 가서 마장을 부르면 외통이기 때문에 마장을 부르면 포로 잡겠다 해서 포가 앞으로 넘으니까 차가 가서 외통이 걸리면서 포한테 차가 걸립니다. 차가 피하면 외통이기 때문에 왕이 옆으로 피하면서 차가 잡힙니다. 상으로 잡고요. 차가 빠져주고 차를 달라고 해서 피해주고 포가 넘고 포가 귀환하면서 포가 이쪽으로 왔고요. 이제는 점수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차로 그냥 말을 잡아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가 올라오는 시점에서 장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후수 기마와 선수 기마의 대결입니다. 마가 올라가고요. 면포를 해줍니다. 마가 올라가고 병을 옆으로 상이 올라갑니다. 잡고 왕을 옆으로 합니다. 잡을 때 차가 지켜줍니다. 살을 올리고 병을 열어서 차 나가는 길을 확보합니다. 포가 뒤로 넘고 상으로 잡고요. 조를 달라고 합니다. 포로 그냥 잡고 잡으면서 포와 상이 동시에 걸립니다. 포가 앞으로 넘으면서 상을 달라고 했고요. 그냥 상을 잡습니다. 마가 올라가서 대차를 요구하고요. 차를 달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대차를 먼저 합니다. 조를 달라고 하고요. 마가 들어갑니다. 차가 이렇게 와서 포를 잡겠다 이겁니다. 포 앞으로 넘었고요. 병을 열고 차가 와서 지켜줍니다. 포가 가서 막고요. 앞으로 넘었고 마가 들어갑니다. 포가 돌아가고요. 차가 옆으로 빠지고 마가 포를 달라고 하고 포가 앞으로 넘었습니다. 포가 가서 지키는 게 최고의 선택이었는데 앞으로 넘는 바람에 마장이 나옵니다. 이때 또 왕을 옆으로 하면 되는데 옆으로 안 하고 내렸기 때문에 차가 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살을 올렸고요. 조를 잡으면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마가 내려가고 포가 넘고요. 포가 이쪽으로 온다는 겁니다. 일단 병을 붙여주고 <laughs> 포장을 불러서 왕을 내립니다. 말을 달라고 해서 그냥 조를 잡을 때 기권이 나옵니다. 잡으면요, 포장을 부릅니다. 뭐 옆으로 하면 또 포장을 한번 부를 수 있고요. 점수는 7.5점인데 졸이 하나 더 없기 때문에 마와 포, 차로는 뚫기가 어렵습니다. 저도 마와 포가 있고요. 병이 3개이기 때문에요. 특히 마가 이쪽으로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렇다면은 이쪽에 못 들어온다면은 차가 들어오고 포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사도 2개 있기 때문에 포나 차 공격은 막을 수 있습니다. 결론은 마가 이쪽에 침투를 해야 이길 수 있는 장기인데 3병을 마 혼자서는 뚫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마무리가 됩니다. 후수기마와 선수기마의 대결입니다. 졸 열고 병 열고요. 마 올라가고 포 넘습니다. 면포를 해주고요. 병을 붙여서 지켜줍니다. 상이 올라가고 포가 또 넘고요. 잡고 말을 차가 지켜줍니다. 마가 나오면은 마랑 포가 동시에 걸리니까 그냥 잡습니다. 왕을 옆으로 해주고요. 살을 올리고 차가 와서 연속으로 잡겠다고 해서 포가 지켜줍니다. 병을 열어서 찾기를 확보하고요. 왕을 내리고 포가 넘었습니다. 포가 이쪽으로 올 계산인 것 같습니다. 상으로 잡고 조를 달라고 했을 때 올립니다. 포를 달라 조를 달라고 하고요. 잡습니다. 포가 말을 잡고 끼워서 포를 달라고 합니다. 포가 갈 데가 없습니다. 만약에 포가 이렇게 나오면요, 장군을 부릅니다. 차가 그냥 잡힙니다. 물론 여기에서는 포장을 불러서 이런 식으로 제 차도 잡을 수는 있지만, 그러면은 여기서 말을 잡은 효과가 별로 없습니다. 여길 잡았을 때 여길 끼우면은 포가 또 그냥 잡힙니다. 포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포가 넘어가는 건 안 됩니다. 포가 이쪽으로 넘어가지고 차를 달라고 했고요. 차를 잡고 이 포가 여기 차를 잡으면 여기 차가 잡히니까 이렇게 차를 잡습니다. 그때 포가 잡히면서 여기서 말을 그냥 잡았는데 여기서 포가 그냥 잡혀가지고 이익을 본 게 없습니다. 상으로 잡았고요. 병으로 잡으면은 상 가는 길을 포가 막고 있기 때문에 차가 이걸 잡을 수 있습니다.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차가 잡는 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되면은 포가 잡히긴 합니다. 왜냐하면 <laughs> 포가 피하는 순간 차가 잡히기 때문에. 그럼 차는 아마 여길 잡을 거고 포를 잡고 이런 식의 진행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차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마가 나왔고요. 상이 올라갑니다. 마가 와서 말을 잡겠다. 마가 피해줍니다. 마가 한 칸 내려왔고요. 마가 올라가서 포를 달라고 하고 포가 피합니다. 포가 뒤로 가고 장군을 부릅니다. 왕을 내렸고요.
포가 갑니다. 상이 올라가고 여기를 빨리 올렸어야 되는데 차가 내려가고 상으로 잡았을 때 장군 여기서 기권이 나옵니다. 점수 차이도 나지만 제 차가 사가 없는 궁성 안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수비하기가 어렵습니다. 물론 계속 진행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를 수도 있지만 여기서 모양상 점수상 기권을 합니다. 후수기마 선수 원앙마의 대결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포 넘고 마가 올라가고요. 병을 올려줍니다. 모아주고요. 상이 올라가고 그러면 이 상이 공격할 곳이 없습니다. 살을 올리고 수비를 해줍니다. 여기를 잡으면은 차가 잡고 오기 때문에 일단 제 차가 말을 달라고 해주고요. 살을 올리고 수비를 합니다. 대차를 요구하고요. 대차 후에 상이 올라갑니다. 포가 차를 달라 그래서 양득을 하겠다고 하고요. 양득을 하면서 말을 달라고 합니다. 포가 지키고요. 마가 올라가서 이쪽 뒤쪽으로 가는 게 있습니다. 상을 달라고 했고요. 그냥 상이 이쪽에 있는 조를 잡습니다. 마가 상을 잡고요. 말을 잡습니다. 여기를 올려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다시 말을 달라 그러고 포가 가서 말을 달라 그러고요. 말을 달라 그러고 말을 달라고 합니다. 포가 다시 넘어오고 면포를 합니다. 왕을 가운데로 오고요. 마가 또 다시 옵니다. 조를 붙이고 싸움을 하고요. 면포를 달라고 해서 붙입니다. 이때 포로 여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잡으면은 이렇게 되니까. 근데 초나라에서 그걸 못 봅니다. 차를 달라고 해서 일단 차가 마달라고 하고요. 마가 빨리 나갑니다. 살은 옆으로 했기 때문에 포가 잡고요. 이걸 잡으면 차가 포를 잡았기 때문에 안 잡습니다. 마가 올라가고요. 지금은 사가 포를 잡을 수 있습니다. 차가 포를 잡으면 마가 잡습니다. 포가 넘었고요.
여기서도 잡을 수 있는데 그냥 포가 돌아옵니다. 이때 마가 가서 사랑 포를 동시에 달라고 하고 포를 잡고 포를 넘깁니다. 포장을 부르고 또 포장을 부릅니다. 차가 빠지면서 장기가 마무리됩니다. 왕이 들어갈 수가 없고요. 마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 장군 가는 거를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 정도 있는데 이러면 장군을 불렀을 때 유리하기 때문에 그냥 잡아도 됩니다. 이렇게 되고요. 아니면 포가 넘어서 살을 잡는 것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이 차가 여기 장군이 들어가는 순간 굉장히 곤란해지기 때문에 마무리가 됩니다.